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오백오 장 함께 부르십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 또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있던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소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으로 쓰임받도록 복을 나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찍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은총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십자가 은혜 복음을 힘차게 전할 수 있는 복을 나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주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삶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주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종이 강단에 섰습니다. 우리 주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아멘. 오늘 또 성령이가 동행하셔서 승리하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관계 전도에 집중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 교인들이 어떻게 교회를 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설문조사를 했더니 약 팔십오 퍼센트가 관계를 통해서 교회를 갔다는 것입니다. 그 나머지 노방전도 혹은, 어, 방송을 통하여 문서를 통하여 이제 교회를 오게 됐다는 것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쯤 저희 큰형님이 교회로 인도해 주셨는데 자연스럽게 어렸을 때부터 교회 생활에 적응하면서 또 교회가 그리워지고 또 교회를 통해서 또, 어, 이렇게 예배자가 되고 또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저희 아내는 친정 고모님께서 교회로 인도해 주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부모님이 자녀를 이끌어주고 또 자녀가 부모님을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또 형제가 또 형제를 또 자녀, 아, 자매가 또 자매를 또 친구와 친구가 또 직장에 가까운 친구가 교회로 인도해 주어서 혹은 친한 이웃이 교회로 인도해 주어서 교회에 오게 되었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듣고 믿음이 성장하여 교회 중직들이 된 사람이 한둘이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가 안드레와 베드로였습니다.
안드레와 베드로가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자기 제자를 남에게 그 넘겨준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라서 많은 사람이 그를 따랐는데 세례 요한은 영안 열려서 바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저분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할 때에 안드레가 그 말을 알아차리고 예수님께 나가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 너무 기뻐한 모습을 사십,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 하나는 시몬 베드로 형제 안드레라. 그러니까 안드레가 먼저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을 보게 됩니다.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난 후 자신의 형제 베드로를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일 절을 보십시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라고 합니다. 사십일 절에 그가 안드레가 많은 인간관계가 있지만은 많은 인간관계 가운데 먼저 자기 형제 베드로를 찾아가 베드로 베드로 우리가 정말 만나고 싶었던 메시아 그리스도를 제가 만났어요. 어디서? 아, 그 갈릴리 나사렛 예수라고 한 분인데요. 그건 무슨 어, 메시아고 그리스도겠어? 이렇게 뭐 했겠, 했겠죠. 근데 안드레가 그 다음에 사십이 절 보니까 어떤 말씀이 나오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보통 관계 전도할 때 아, 아, 아버지가 자녀를 사정사정합니다. 아들아, 한 번만 교회에 따라가자. 아버지 한 번만이에요? 그래. 혹은 어머님이 자녀한테 야, 한 번만요 교회에 따라가자. 이 애미 소원이다. 진짜예요? 딱 한 번이에요? 하다가 한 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한 번만 더 가자. 한 번만 더 가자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혀서 아름다운 교인들이 된 사람이 참 많습니다. 오늘 안드레는 데리고 예수님께로 베드로를 어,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 보십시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반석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영혼을 영원히 구원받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에 보면은 또 관계를 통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와보라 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 빌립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난 다음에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또 찾아갑니다. 근데 나다나엘이 무슨 선한 것이 어디 있겠어 라고 하지요. 그런데 이 빌립은 나다나엘을 간청하고 간구하고 한국말로 꼬시고 사정사정해서 바로 이 나다나엘에게 한 번만 가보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내가 정오에 무화과나무 아래 있는 걸 보았다. 그때는 아무도 없이 자기밖에 없었거든요. 예수님께서 그가 무슨 일을 하는 걸 아시자 그냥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안드레가 베드로를, 빌립이 친구 나다나엘을. 이뿐만 아닙니다. 초대교회는 길거리 가서 복음도 전했지만은 초대교회 역사를 보면 다 관계입니다. 고넬료가 일가와 친척들을 그 집에 다 불러다 놓고 베드로가 오기를 요청했죠. 베드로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말씀을 듣는 모두에게 성령이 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루디아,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루디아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루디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 저희 집에 꼭 가셔서 저희 식구들에게 다 좀 복음 전해 주십시오. 관계죠? 자기 식구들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루디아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자 온 식구가 다 예수님을 믿게 되죠. 관계죠. 이뿐만 아닙니다. 빌립보 간수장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죠. 빌립보 간수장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에 모시고 가서 매맞은 곳을 이렇게 피를 닦아주고 그 다음에 온 집안 식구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간수장은 우리 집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어달라고 간청하면서 온 식구들이 믿음의 뿌리를 내릴 때까지 계속 사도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의 구원의 하나님심을 전하여 듣게 되는 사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안드레가 베드로를 형제이죠. 빌립이 나다나, 나다나엘 친구 관계죠. 고넬료는 일가와 친척들 다 아는 사람이죠. 루디아는 온 집안 식구들로 예수님을 믿게끔 하지요. 다 관계이죠. 또 간수장도 어, 자기 집안 식구들에게 복음 증거해 주기를 요청했고, 바울과 실라는 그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자 온 집안 식구가 예수님을 믿게 된 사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확산은 낯설고 모르는 사람에게도 하나님 역사도 하겠지만은 대체적으로 관계를 통하여 눈 사람이 이게 굴르면은 눈이 더 묻어서 큰 것이 되어 가듯이 그렇게 되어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주변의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을 모두 한번 종이에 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아는 사람들, 또 그분이 나를 아는 사람 한번 쭉 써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 중에 한 뭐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가 폭이 넓은 사람 백 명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꺼번에 백 명을 초점을 맞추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한 오십 명 정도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리스트가 나오면은 한 두세 명 정도, 두세 명도 많습니다. 두세 명 정도 집중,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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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서 혹시 믿다가 아, 이 모양 저 모양 지금 신앙생활을 쉬고 있는 분이 그 리스트에 있거든. 혹은 예수님을 믿고 싶은데 어, 어느 교회에 가야 할지 이렇게 주저주저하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 그분들이 지금 어, 일 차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혹은 마을에 이사를 왔는데 아직 어, 교회를 가고 싶은데 멈칫멈칫한 분들, 이런 분들이 있거든. 이런 분들을 세 번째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기도 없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 전도 대상자를 하나님, 저분이 주님께로 마음이 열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분이 교회로 마음의 문 열리기 원합니다. 주님, 저분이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나에 대해서도 마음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오랜 세월 동안 그 영혼에서 중보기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기도만 해서 된 건 아닙니다. 가끔씩 찾아가서 관계를 쌓고 식사도 한 번씩 대접해 드리고, 또 이게 관계를 쌓아서 그분을 교회로 한번 가자라고 하면은 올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절할 때 교회로 초청하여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고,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묘목을 심으면 그 묘목이 뿌리를 내릴 때까지 계속 돌보아야 하듯이 그 사람이 교회 한번 온 걸로 만족하면 안 되고 또 한 달, 두 달, 혹은 일 년, 이 년, 삼 년 그분이 세례받고 그분이 신앙의 뿌리를 교회에 깊이 내려서 혼자 교회에 다닐 수 있는 분량까지 끊임없이 도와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는데 자녀를 낳기 위하여 임신하여 어, 여성들이 태중에 아이를 어, 갖고 있다가 출산하게 되죠. 출산도 참 큰 고통이지요. 그런데 출산하고 난 다음에 너 혼자 커라 이런 부모님 봤습니까? 일 년 동안 똥기저귀 가르고 이 년, 삼 년, 사 년 계속 어린이집에 다니고 유치원 다니고 그래도 위험하지요. 초등학교 때 또 돌봐야 되고 계속 돌봄을 통하여 성인으로 자라서 그가 또 결혼하여서 한 가정의 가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혼도 똑같습니다. 한번 교회로 초청하고 다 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생명을 살리는 귀한 영적인 행위입니다. 전도는 지옥 가는 영혼을 천국으로 이끌어내는, 우리가 천국에 데려갈 수는 없지만 천국을 소개해주고 예수님을 소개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구원받도록 그 자리로 이끌어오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엄청나게 많은 교인들이 방황할 수가 있습니다. 일 년 구 개월 동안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또 교회가 애찬 시간도 없어졌고 교회가 소모임도 없어지고 하니까 예배만 드리고 부지런히 다 흩어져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중직들은 잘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녔어도 이제 신앙의 뿌리를 내릴까 말까 하다가 코로나를, 코로나십구를 닥친 그런 교우들은 지금 일 년 몇 개월 동안 교회를 쉬고 하다가 다시 신앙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경에 위드 코로나, 코로나와 함께하는 세상이 열린다고 방송에 나온 것을 보면서 저의 마음속에 교회도 이제 준비해야 되겠다. 교회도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이어지는 일월 이 가장 중요한 한 해를 마감하고 또 새해를 또 우리가 맞이하는 이런 계절이 곧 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방심하게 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엄청나게 많은 교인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황하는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데 집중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 시기에 가정의 식구를 잃어버린 분도 있, 있을 것입니다. 생각지 못하게 어제까지 건강하신 분이 코로나로 인하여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그렇게 가정 식구를 떠나, 떠나 보내야 했는 그런 가슴 아픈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인생이 무엇인가 너무 허무하고 또 혹은 우리 주변에 백신을 맞았는데 부작용으로 그 세상을 가버리는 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이 정말로 필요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레이더를 크게 돌려서 여러분이 조금만 관심 가지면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를 예비하셔서 이 백성 중에 내 성이, 내 백성이 많다고 한 것처럼 우리를 통하여 영혼 추수를 주님이 이루어 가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 하십시다. 전도는 영혼을 살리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전도는 영혼을 살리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를 통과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슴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아버지 정들었던 그런 일터가 무너지기도 했으며 또 정들었던 분이 코로나로 세상을 떠나고 백신 부작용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가정 개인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속에 복음을 심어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주변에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대상이 있는가? 주변을 꼼꼼히 살펴서 십자가 사랑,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중보기도하고 위하여 사랑에 관심을 갖고 교회로 초청하여 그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시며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는 복음의 비밀이 깊이 심겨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